혹시 모르니까 같이 갈 수 있음 가자고 말했다. 나는 답하지 않았다. 나 이틀 전에 아빠 보고 왔어. 그냥 아빠가 전화를 안 받아서. 아, 몰라. 담임이랑 얘기해봤는데 감이 안 서. 너 유에이 홈페이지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아, 간호과? 나도 거기나 갈까? 등록금도 무료고 아이패드도 준다는데. 야, 내가 무슨 너 놀러 올 때 자러 가는 모텔이야? 그럴 거면 찜질방 갔어.
성희야.
응, 싫어. 더워. 그리고 엄마 좀 걷다가 바로 앉아서 쉴 거잖아. 그냥 여기서 쉬어. 어, 또 뭘. 아니, 이제 손도 없어.
야, 그래도 영화를 보러 왔는데 이거 받아봐. 팝콘이랑 콜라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.
난 배불러. 아, 나 안 먹을래.
먹어.
응. 재미없으면 바로 갈 거야. 나 진짜 좀만 봐도 알아.
야, 공충 가.
아, 뭐 시작했는데 찔까? 빨리 앉아. 응?